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이어스 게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스는 최대 네 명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간단하고 재미있는 파티 게임인데요. 어, 이 레이어스에서 각 플레이어들은 이쪽에 이렇게 보이는 레이어들을 한 세트 받게 됩니다. 이 레이어들은 자, 이렇게 다양한 모양과 앞뒤 색깔이 다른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이 레이어들을 이런 식으로 순서를 바꿔가면서 조합을 해서 미션 카드에 나오는 패턴을 먼저 완성시켜야만 합니다. 자, 그럼 구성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방금 말씀드린 이 레이어, 어, 최대 네 명까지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네 세트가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 이게 다 똑같은 형태를 한 세트씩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이는 순서보드, 이것은 이제 누가 먼저 미션 카드를 완성했는지 이제 가려줄 때 사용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것은 라운드 타일. 그래서 이 라운드 타일에는 네, 이런 식으로 이번 라운드에 얻을 수 있는 점수가 나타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것은 점수 토큰이고요. 네, 여기 써져 있는 숫자가 여러분들의 점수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모래시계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삼십 초짜리 모래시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미션 카드가 총 세 종류로 나뉘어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이라고 씌워진 미션 카드는 이렇게 펼쳐보면요. 네, 이런 식으로 레이어 세 개를 겹쳐서 이 모양을 만들어라 라는 의미의 미션 카드인 거고요. 마찬가지로 사나 오짜리는 각각 레이어 네 개를 겹쳐서 만들 수 있는 패턴, 그리고 이건 레이어 다섯 개를 겹쳐서 이제 만들 수 있는 패턴을 이제 나타내는 미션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의 준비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각 플레이어에게 다섯 장들이 레이어 한 세트를 이런 식으로 네, 나눠줍니다. 지금은 사 인 플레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네 명한테 나눠준 거고요. 그 다음에는 미션 카드를 종류별로 이렇게 잘 섞어서 뒷면이 보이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순서보드를 이렇게 두시면 되는데요. 순서보드를 사용하는 장수는 이제 플레이하는 인원수에 맞춰서, 예를 들어서 지금은 사 인 플레이니까 이렇게 사 번까지 다 쓰시면 되겠고요. 세 명이서 게임을 즐기는 경우는 삼 번까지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데 항상 제일 낮은 숫자가 맨 위에 오도록 순서대로 해서 이렇게 테이블 가운데에다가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라운드 타일도 잘 섞어서 이렇게 뒷면이 보이게 두시고, 모래시계와 점수 토큰도 테이블 한편에 이렇게 두시면 이제 게임의 준비 과정이 모두 끝났고요. 네, 이제 다음으로 게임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작위로 선플레이어를 정한 다음에 선플레이어가 이쪽에 있는 라운드 타일 더미에서 맨 위 타일을 하나 이렇게 뒤집어서 공개를 합니다. 라운드 타일 더미, 그 라운드 타일에 적힌 내용은요, 각 플레이어가 이번 라운드의 미션 카드를 완성한 순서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점수를 나타내는데요. 어, 이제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는 나중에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선 플레이어가 어, 그 다음으로는 이쪽에 있는 미션 카드의 종류를 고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미션 카드로 이번에 진행할지를 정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걸로 진행을 하겠어 라고 정했다면 정한 미션 카드 맨 윗장을 이런 식으로 펼치게 됩니다. 이렇게 펼치는 순간 모든 플레이어는 동시에 이 미션 카드가 나타내는 패턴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레이어 세트로 완성을 시켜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세 장짜리 미션 카드를 공개를 했죠. 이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가진 레이어 중에서 세 개의 레이어를 활용하면 이 패턴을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지금 한번 어 여기 있는 레이어를 통해서 한번 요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아시다시피 레이어에는 여러 가지 모양이 있고요. 앞뒤 색깔이 이렇게 다르죠. 그리고 순서에 따라서 나타내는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생각하면서 네, 여러 가지 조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자신이 이제 레이어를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이게 맞다고 확신이 들면은 그와 동시에 테이블 가운데 있는 순서 보드를 가져와서 자신의 레이어를 이렇게 덮습니다. 이렇게 덮은 순간 어, 여러분들은 더 이상 자신의 레이어를 수정할 수가 없고요. 어, 여기 순서 보드에 있는 숫자가 여러분들이 이번 라운드에 몇 번째로 이제 이 미션 카드를 완성했는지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첫 번째 순서 보드를 가져가는 사람이 테이블 가운데 있는 모래시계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되고요. 이 모래시계는 삼십 초짜리였죠. 이 삼십 초가 다 지나기 전까지 어, 다른 플레이어들도 자신의 레이어를 완성해서 이런 식으로 순서 보드를 가져가야만 합니다. 만약에 어, 모래시계가 다 떨어질 때까지도 어, 패턴을 완성을 못해서 순서 보드를 가져가지 못한 플레이어는요, 이번 라운드에 점수를 획득할 수가 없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미션 카드가 공개되고 모든 플레이어가 순서 보드를 가져가거나 또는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게 되면요, 라운드가 종료되고 어, 각자 자신이 만든 패턴이 정답과 일치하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이 순서는 순서 보드에 있는 숫자 순서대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먼저 어, 일 번 순서 보드를 가져간 플레이어부터 자신의 레이어가 정답과 맞는지를 확인합니다. 확인을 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가져간 순서 보드를 이런 식으로 바닥에 놓고요. 여러분들의 레이어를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자, 순서 보드의 바닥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이 미션 카드에 있는 하얀색은 이 하얀색과 일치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닥의 색깔과 관계없이 항상 하얀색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네. 자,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봤을 때, 네, 지금 완성을 잘 했죠. 이런 식으로, 네, 미션 카드와 똑같이 패턴을 만든 사람은 이 라운드 타일에 있는 등수에 따라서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에 라운드 타일 요 의미는요, 이번 라운드에 사용한 요 미션 카드의 숫자만큼의 점수를 받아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세 장짜리로 했기 때문에 삼 점을 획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일 번 순서 보드를 가져간 플레이어가 삼 점의 점수를 얻게 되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네, 이 번 순서 보드를 가져간 플레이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순서 보드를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네, 지금 이렇게 미션 카드와 네, 비교를 해보면요. 네, 가운데 부분의 색깔이 미묘하게 틀리죠. 네, 보시면은 이쪽에는 지금 빨간색이 들어갔죠. 여기는 주황색인데, 이런 식으로 네, 만약에, 어, 순서 보드를 가져갔지만 미션 카드와 똑같은 패턴을 만들지 못한 사람은요, 이 점수를 얻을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러면 마찬가지로 삼 번과 사 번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점수 보드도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요. 지금 정확하게 잘 했죠. 당연히 삼 번을 가져간 플레이어도 점수를 받게 되는데요. 자, 이때는 자, 앞서 설명드린 요 라운드 타일의 순서에서 지금 두 번째로 가져간 플레이어가 이 이 등 그 실패했기 때문에 요 점수를 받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삼 등을 한 플레이어가 요 두 번째 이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점을 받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 점 점수 토큰을 받게 되고요. 네, 그 다음으로 마지막 사 번 순서 보드를 가져간 플레이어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역시 네, 똑같이 잘 했죠. 자, 이 경우에는요, 네, 사 번 플레이어가 원래라면은 네, 이번 라운드 타일을 봤을 때, 어, 사 등은 점수가 없지만 아까처럼 한 명이 실패를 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하나씩 밀렸기 때문에 삼 등 점수를 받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네 번째로 완성한 플레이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점수 토큰 일 점을 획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용했던 레이어를 다시 하나로 합쳐주시고 사용했던 미션 카드와 라운드 타일은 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가져갔던 순서 보드를 이런 식으로 역순으로, 숫자 역순으로 이렇게 다시 놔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라운드를 시작하기 전 상태와 똑같이 만들어준 다음에 선 플레이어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라운드 타일을 공개하고, 그리고 미션 카드 하나를 선택해서 공개를 하고, 이런 식으로 라운드를 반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게임은 총 육 라운드가 진행됩니다. 자, 육 라운드가 끝나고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게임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데요. 동점인 경우는 네, 공동 승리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간단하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맨 왼쪽에 있는 일 등 점수는 보통 이제 똑같은 모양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미션 카드에 나와 있는 숫자만큼의 점수를 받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특정 숫자가 나타난 경우에는요, 그 숫자만큼의 점수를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모양의 숫자와 화살표가 그려진 경우는, 어, 다른 사람에게 이 숫자만큼의 점수를 이제 뺏어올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X자 표시는 네, 점수를 얻을 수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어, 라운드 타일까지 모든 레이어스의 설명을 마쳤고요. 네, 어, 간단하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파티게임 레이어스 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